지금부터 리드샤인의 Semi-Closed Loop control 방식의 step motor와 드라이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 드라이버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모터의 encoder를 이용한 피드백 컨트롤이 없이도 탈조라든지 과전류 등을 자동으로 검출하여 알람을 내보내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보시는 이 모델은 일반 step motor와 거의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펄스 시그널과 그 다음에 enable signal input, 그 다음에 fault signal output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DC의 여러 개를 가지고 micro step과 적정한 전류를 세팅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모타 쪽으로는 이상 모타에 내선을 연결하는 거와 전원을 공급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encoder나 스피드 또는 속도 센서 없이도 탈조를 검출할 수 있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step motor에서는 통상적으로 모터가 회전 시에 역기전력이라는 전압이 발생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외부의 센서 없이도 모터의 회전 시 발생하는 역기전력과 모터의 전류를 가지고 비교함으로써 현재 진행하는 모터의 전류에 따른 그 스텝 값과 피드백으로 검출할 수 있는 역기전력 값을 비교해서 이 모터가 지금 command에 대해서 stall이 됐거나 이러한 여러 가지 외부 원인에 의해서 더 이상 회전하지 못한다 하는 것을 감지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모터의 역기전력과 전류, command를 비교해서 드라이버 내부에서 intelligent하게 탈조를 검출하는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실제 구동해서 탈조 검출이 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은 펄스를 발생하는 간단한 모션 컨트롤러, 이 PMC 1축짜리 모션 controller pulse generator를 구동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러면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정상적으로 돌고 있죠. 이러한 상태에서 일반적으로 step motor는 아시다시피 open loop이기 때문에 stall이 되거나 외부가 검출이 되면 피드백으로 이러한 상황을 알려주지 못하는데, 본 드라이버는 이러한 stall 시에 신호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모터가 stall이 돼서 정지를 하죠. 자, 이와 동시에 이 깜빡이는 횟수에 표시되는 LED가 있습니다. 보시죠? 네. 이 LED는 과전류가 아니라 지금 stall이 됐다 하는 걸 보는 거죠. 이 LED 횟수를 가지고서 이게 stall인지 다섯 가지 종류의 알람을 외부로 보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5회가 깜빡일 겁니다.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고 둘, 셋, 넷, 다섯. 자, 그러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매뉴얼에 보시는 것처럼 sensorless stall protection 하는 기능인 거죠. 여기 자세한 설명이 있죠. 모터의 전압과 전류와 back EMF를 검출함으로써 엔코더 없이도 탈조하는 흔히들 semi-closed loop control이라는 기능을 가진 고기능 step driver입니다. 이런 step driver를 가지고 굉장히 효율적인 시스템을 구성하고 또 safety나 고객 장비 신뢰성을 보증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그러면 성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ready 상태죠. 자, 이제 모터를 구동을 합니다. 자, 모터를 구동하죠. 아직 정상적인 상태로 돌고 있죠. 자, 다시 한번 외력에 의한 stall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알람 신호가 나죠. 물론 이런 알람 신호는 램프뿐만 아니라 여기 FLT라고 나오죠. FLT라는 open collector 타입의 출력을 통해서 외부로 상위 컴퓨터나 상위 PC로 알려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리드샤인의 Semi-Closed Loop control Step driver EM503 시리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